안녕하세요. 오늘은 라푼젤 스토리 탈출할 건데요. 먼저 라푼젤 방송은 댓글에 뭐지? 스토리를 남겨 달아주세요. 블럭 부수기 금지. 뒤를 보고 엄마와 이 층으로. 나는 엄마에게 부탁을 하기로 결심했다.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이 탑에서 지난 지 벌써 십칠 년 되던 날. 엄마, 저 할, 할 말 있어요. 일단 이 층으로 가서 얘기하자꾸나. 라푼젤, 머리카락 좀, 머리카락을 내려주라. 네, 엄마. 뒤를 보고 엄마가 이 층으로. 엄마, 저 밖으로. 라푼, 라푼젤 엄마가 말하, 말했지. 밖은 위험하다고. 아니에요, 엄마. 밖은 평화로워. 평화? 밖은 라푼젤. 너를 노리는 악당들이 많아. 라푼젤이 엄마 말을 안 듣는 애인지 몰랐구나. 라푼젤, 너의 방으로 가서 자렴. 엄마 방. 결국 승낙을 받아, 받지 못한 라푼젤은 방에 들어갔다. 라푼젤 방. 응? 원래 이런 방이었나? 엄마는 왜 날 이해해주지 못하시는 거야? 이렇게 된 이상 나 혼자 밖으로 나가야겠어. 밖을 나가야겠어. 엄마에겐 죄송하지만 일단 나가려면 뭘 챙겨야 하는 거지? 무기, 먹을 거? 생각하는 라푼젤. 그때 엄마가 내 방으로 들어오셨다. 라푼젤, 사랑하는 우리 덜. 엄마가 삼 일 동안 밖을 나가야 된단다. 엄마 없이 잘 지낼 수 있지? 그리고 밖은 절대 나가면 안 된다. 알겠어요. 절대 나가지 않을게요. 내 머리카락을 타고 삼 일간 재료를 찾아 떠났다. 지금이 기회야. 지하 곳곳을 뒤져 이끼가 낀 돌을 찾아 엄마 비상 사다리가 있는 곳을 찾아 나가자. 힌트. 아, 됐다. 엄마 방에 뭐야? 엄마 방이 살짝 이상한데. 이끼 낀 돌이 어딨지? 이끼 낀 돌 찾았다. 그냥 파봤는데 나왔네? 오, 잘못했다. 아, 다시 해야 돼. 제가 요즘 방송을 많이 안 올렸죠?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어, 정말.
여기 어디지? 아, 여기로 나가란 얘기구나. 여기가 엄마가 이용하는 비상사다리인가? 여기로 가야지. 나갈 곳을 찾아 나가자. 이따 버려주세요. 오, 잘못했다. 여기인 것 같은데 이 집은 뭐, 이, 그런데 이 집은 뭐지? 열쇠가 필요하네. 열쇠를 찾으러 왔으면 그거 안 가져왔으면 백. 아까 그게 열쇠인가? 응, 맞네. 띡, 띡. 엄마가 쓰시던 곳인가? 일단 왼쪽부터 들려봐야겠다. 그건 능력? 대체 무슨 소리야? 다음 칸으로도 가봐야겠다. 엄마 일기. 라푼젤이 요즘 들어 밖으로 나가려고 한다. 하지만 그럴 순 없지. 하나뿐인 내 딸을 누구한테 들켜 그것으로 다시 돌려보내기 싫으니까 절대 안 된다. 나만 보고 독차지할 거야. 절대로 뺏기지 않아. 그 능력도 모든 것을 절대로. 간단한 탈출. 뭐지? 당, 당장 이곳을 탈출해. 묶어둘 것 같을걸? 라푼젤 절대 날 벗어날 수 없어. 라푼젤은 영원히 엄마 딸로 살게 할 거야. 영원히. 도망치기라도 한다면 그 다음에 적혀있지 않는다. 뭐야? 엄마 왜 이러는 거야? 날 가두려 했다니. 간단한 탈출? 여기다. 오예, 이제 가자. 이, 이것을 탈출할 수 있을까? 관문 일, 미로. 왼쪽으로 쭉 찾았다. 휴, 드디어 끝이다. 어? 누군가 라푼젤의 뒤로 숨어들어서 라푼젤은 얼음이 되어버렸다. 누구세? 쉿. 온다. 안녕하십니까? 여기 이 종이에 나와있는 사람 못 보셨습니까? 아, 아니요. 못 봤습니다. 이미 다른 데로 튀어버렸구만. 경비원은 다른 곳으로 가버렸고 드디어 밖으로 나왔다. 왼쪽, 왼쪽이 라푼젤, 오른쪽이 누군가? 당신 범인이에요? 무슨 소리야? 이 몸은 아니라 왕이 곧 될 몸이라고.
잡, 자복이 굉장하네요. 어디, 근데 어디서 본 거 같이 생겼나?
주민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업 거는 거예요. 그나저나 도와줬는데 부탁 하나만 들어줘요.
내일
이 너무 바쁘니까 다른 사람에게 알아봐.
월요일날
저기요.
오수관 공사로 인하여 각동 오수관 공사로 인하여 소음 및 차량 통행에 불편함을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달리자. 아, 놓쳤다. 이제 어쩌지? 마을 가는 방법을 모르는데 저기 사람들이다. 응?
아울러 공사가 무사히 끝날 수 있게 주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발광석을 따라가자. 여기 주민들의 말을 앞뒤 다 보고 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일 월요일날 동에 오수관 공사로 인하여 소음 및 차량 통행에 불편함을 만들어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예, 지금 무슨 소리가 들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마을 주민 일. 그나저나 문제야 문제. 그렇게 아직 딸을 못 찾으시니.
아울러 공사가 무사히 끝날 수 있게 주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빡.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마을은 어떻게 가죠?
그리고 내일 쓰레기통이 지금 가득 찼습니다.
마을 주민 아가씨도 모르는 것도 많네. 호호호. 저기 앞 보이지?
이후에 내일 오후에 쓰레기를 좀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응? 이 마차를 타고 마을로 갑시다.
지금은 가득 찼습니다. 가지고 나오시지 마시고 내일 오후에 쓰레기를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말은 됐다 큰데 수레가 작다.
부탁드립니다.
슝, 슝. 빨라야 된다. 오, 쿵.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라푼젤, 일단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까 마을 주민에게 물어보자. 왼쪽부터. 똑똑. 마을 어서 오렴. 안녕하세요. 저를 아세요? 아, 야, 내가 착각했나. 아이고 내 정신 좀 하고 내 누구랑. 라푼젤은 대답 듣기 전에 아주머니는 나를 집 밖으로 내보냈다. 뭐지? 뭘 숨기려 하는 걸까? 집 갔다 오고 읽으시오. 응? 집? 똑똑. 어서 오렴. 어, 아저씨, 저 혹시 저 아세요? 난 잘 모르겠는데. 아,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라. 아, 어쩐지 어쩌지 알아낸 게 없네. 다른 집도 가보자. 집에 아무도 없다. 없어, 없다고. 음, 집에 아주 작네. 아무도 없다. 없다니까.
아, 아무도 없음.
야, 돼지고기에다 김치 넣고 볶아줄까? 그냥 돼지고기만 넣고 볶을까?
그냥 해.
응?
돼지고기에다 김치 넣고.
아, 아무도 없으면 어쩌자는 거야. 안녕, 또 만나네. 잘됐다. 나 궁금한 거 있어. 누군가. 또 아까 궁금증이 안 풀렸어? 마을 사람들 저에게 숨기려는 게 뭐죠? 정말 듣고 싶어? 자, 됐다. 과거로 태어, 라푼젤 태어나기 전 어느 한 마을에 왕비가 살았는데 그 왕비는 임신을 하였는데 몸이 아파서 병사들이 왕비를 위한 약을 찾아 이곳저곳 다니고 있었어. 그런데 이 마을에 아주 나쁜 늙고 싫지 싫지 않은 아주머니 한 명이 살았지. 아주머니는 그 아줌마는 혼자 마법의 약을 약, 즉 꿀이라 불리는 걸 독차지하려 했지만 병사들이 발견하고 그 약을 먹고 아이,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약의 효능이 전부 아이에게 가버렸어. 효능을 뺏기고 싶지 않은 아주머니는 그만은 그 아이를 방에 밤에 데려가 버렸지. 그 아이는 라푼젤이야. 응? 뭐지? 왕비, 우리 라푼젤을 꼭 찾아주세요. 공주 라푼젤. 왕. 라푼젤을 찾아오는 주민에게 딸을 주겠어. 찾아주시게. 이게 끝인가? 아니구나. 과거 끝. 딸 이름이 라푼젤이요. 왜? 라푼젤이 누군지. 라푼젤이 저예요. 뭐? 라푼젤 엄마예요. 저 좀 숨겨주세요. 저 사람이 납치해간 범인이구나. 잘 따라와. 머리 잘 붙잡고. 응? 이야, 이 마녀 대가리. 응? 가문이 점프맵이다. 이것은 쉽게, 쉽게 이 단계, 점프 이 단계. 오, 우와, 안 돼, 안 돼! 아, 죽어버렸다. 잠시만요. 저 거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
이기자. 어? 나는 아까 여기서 죽었어. 저는 여기서 서바이벌로 바꾸고, 어이짜. 너무 어려워서 흐흐 많이 안 했습니다. 어, dropper다. Dropper는 쉽지. 라푼젤 거기서. 으악, 뜨거워. 어. 뭐야? 그렇게 날 납치해간 아줌마. 한때 엄마는 용암에서 녹아 죽고 나는 누군가와 함께 왕궁으로 갔다. 왕궁. 여기가. 엄마, 왕비, 라푼젤.
조금 먹을 사람은 있어? 어?
라푼젤을 찾아왔으니 전 이만.
조금 먹을 거야?
자네 우리 딸과 결혼해주게. 네? 네? 라푼젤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제작자의 말. 왕, 왕비, 누군가, 잭퓨어. 얘는 도둑이에요. 그리고 얘는 나쁜 얘. 얘는 나쁜 얘, 얘도. 그러면 여기 안녕하세요. 흐흐. 재미있으셨는지 그냥 스토리맵 정말 힘들었습니다. 유유. 또 만들게 된다면 만들겠습니다. 흐흐. 오류시 댓글에. 아, 그러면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